뭉치야, 니도 저 쥐 잡을 때 됐잖아. 응? 깐돌이 형아 잘 잡네. 응? 북치도 이제 슬슬 한번 잡아봐. 응? <laughs> 아직 못하겠어요. 응? 어이구, 내려오면 안 돼요. 그거 큰일 나. 재롱아, 츄르 먹고 싶어서 몰래 왔어? 가자. 츄르 줄게, 가자. 가자, 가자. 츄르 줄게, 재롱아. 애들 없을 때 살짝 온 거야. 응? 조용히 해. 조용히 해, 조용히. 재롱이도 소리 낼 줄 안돼, 그자? 원래 뭐, 어, 얼룩이 재롱이 거야. 얼룩아, 재롱이 거야. 얼룩이 요 재롱이 먹거나 줄게. 얼룩이 니는 대놓고 먹지만 재롱이는 진짜 요 아무도 없을 때 살짝 웃어 먹고 가잖아. 저, 얼룩이 참어. 얼룩이 채, 에이, 이거 씨, 새끼야. 직격 저리. 자, 재롱이, 이쁜 재롱이 이리 와. 아이고, 대장이라면서 이게 뭐고? 또 다, 뭐, 다 몰려올 거야. 재롱 하나. 재롱이. 아, 전에 재롱이 주고 싶은데. 재롱이 주고 싶은데. 재롱아. 에이구, 참. 에이, 봐라, 에이, 봐라. 다 왔다. 뭐, 제, 재롱이 거 뺏어 먹으면 니는 깐돌이한테 안 뺏기나. 참. 아이고, 어, 어, 어. 깐돌이, 잠깐 있어. 니 발톱 내지 마. 발톱 내기 없기. 저 발톱 봐라, 저거. 와. 이, 이, 얼룩이도 봐라, 니도 봐라. 뺏어 먹으니까 결국 니도 뺏기잖아. 다른 고양이 먹을 때 가만히 있다가. 야, 깐돌이, 니 츄르 먹는 버릇이 잘못 들어가지. 이 빵꾸 내뿐네. 야, 씨, 자가자가 씹어.
얼룩이. <laughs> 아재 잘못 아니야. 재롱이 봐라, 결국 사람 먹잖아. 에이. 자, 자, 나 몰라. 니 조용히 했어야지. 사람 먹어, 그냥. 조용히 재롱이 한 개 먹고 나서 기다렸다 니 웃으면 깐돌이 안 뛰어왔을까, 이거. 재롱아, 아깝지? 응? 그치? 혼자 먹을 수 있었는데, 그자? 얼룩이 오빠야가 해방 나왔다. 깽판 났다, 깽판. 나중에 다시 줄게. 얼룩이 니거 없어? <laughs> 결국 이제 사로들 먹는 거야? 얼룩이 다친다는데 괜찮네. 아들 앞에서 찬물 당을 못 먹는다더나. 어? 호동이도 오네? 호동아. 아직 소리만 나면 다 온다. 뭉치는? 뭉치! 없네? 아, 따 올따시다. 뭉치야. 자, 여기, 여기 손에 이거 좀 남았네. 자, 이거 핥아 먹어. 우리 뭉치도 츄르 참 좋아하는데, 그죠? 에이. 재롱아, 미안해. 아직 잘못이 아니야. 얼룩이가 어딘가에서 보고 있는 줄은 몰랐다. 우리 재롱이 아저씨 아무도 없는 틈을 타서 왔는데 실패! 어이구, 저 아들한테 오늘은 하악질 안 한다, 이거. 야, 엄마하고 아들하고 있는 건 담을 수 있겠나? 참 힘들게 담는다. 츄르 못 먹어서 기분 나빠? 응? 아직 언제 츄르를 안 주나, 니한테. 근데 재롱이 뭐, 뭐야 또? 깐돌이 왔어? 재롱이 먹는 건 니가 뺏어 먹으려다가 깐돌이한테 뺏긴 거지. 그지? 니가 잘못했어. 조용히 와가지고 재롱이 먹을 때까지 기다렸으면 또 니 것도 하나 생겼을까, 이거.
그지? 이게 뭐예요? 샀노? 호동인데? 재롱아. 아이고, 바람에 이게 다 날렸다. 여기 갔다가 나중에 와. 응? 츄르 한 개도 제대로 못 먹고 간다, 그자? 응. 어, 호동이 여기 있네. 어디가? 호동아, 너가 막, 저, 저, 자기 집에 가는 거야. 따라가지 마. 괜히 따라가면 니 못 찾아와. 저마보다 크대, 이제. 저리 갔다 나중에 저녁 때 와. 요즘 계속 아재 집에 자니까 좋대. 응? 재롱아. 갔다 나중에 저녁에 <laughs> 삐졌다, 지금. 단단히 삐졌다. 호동아. 뭉치 어디 갔어? 어이, 깐돌이 왜 자꾸 끼어들어? 응? 까시리하고 저, 저 뭉치 어디 갔어? 근처에 없는 건데? 루이도 놀러 갔다 와. 그냥 샀지 말고. 저기, 재롱이도 안 가네. 저 있네. 나중에 저 아이들 아무도 없을 때 그때 와. 루기. 애들 없을 때 와. 알았지? 아이고, 오늘 날 좋다. 재롱아, 또 살짝 왔어. 어? 살짝 왔어. 어? 소리 내지 마. 조용히 해. 조용히 해야 먹을 수 있어. 알지? 얼룩이 저거 어디 있는지 항상 이 근처에 있어. 조용히 해. 저 바로 오잖아, 저. 아, 이거. 얼룩이니까 하지 마라. 채동을 좀 지키라. 봐라, 또 저 재롱이 가쁘잖아. 에이그, 이... 얼룩아, 그러지 마라 좀. 니는 언제나 먹고 싶을 때 아재가 주잖아. 우리 집 츄르 삼분의 사, 한 사분의 삼은 니가 먹잖아. 재롱이는 저 하루에 저렇게 한 번씩 저렇게 몰려와 먹겠다는데 그걸 쫓아가지고 또 그러나.
응? 츄르 하나에 우리 그 감정 상하지 말자. 알았지? 어이구, 참. 응, 그래. 우리 가만있어. 우리 하나 줄게. 지금 줄게. 아니, 근데 저 재롱이 있어서 주면 재롱이 삐진다. 재롱이 가고 나면 줄게. 알았지? 응, 그래. 착하다. 응, 착하다고. 니 잘났다고. 이 친구르나? 아니지? 어제 지금 요 너가 츄르 먹는 거 편집하다가 새로운 상황이 발견돼서 지금 다시 찍었으니까 요까지 하고 줄게. 알았지? 응? 대답해. 알았지? 대답 안 할 거야? 삐져서? 지금 주고 편집해라고? 어이구, 까시리도 오잖아, 봐. 이제 안 돼.